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이어가지고 예, 오늘 이 시간에는 그 용신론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용신을 예, 초등반 시절에 공부를 했던 부분입니다. 했던 부분인데 좀 더 확실히 다진 의미에서 한 번 더 짚고 그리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좀 세부적인 면을 과연 용신 자체가 그 얼마나 중요하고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십삼 장이죠. 예, 여러분 교재 십사 쪽을 펴시면 되겠습니다. 십사 쪽에 예, 십삼 장 해가지고 용신론, 예, 이렇게 이 타이틀이 정해졌습니다. 일절의 용신의 이해네요. 용신의 이해. 자, 앞서 우리가 객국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객국과 더불어서 이 용신은 그야말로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용신의 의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신의, 용신이 뭐냐? 예, 그렇습니다. 내용을 여러분 교재에 따라갑니다. 용신이란 사주에서 최고로 중요하게 사용되는 신이요, 핵심이며 길흉화복을 결정하는 작용의 주체를 말한다. 두 번째, 사주의 주인에 해당하는 일주를 보호 관리하며 일주의 임을 받은 통치자로서 격국과 물로를 주관하고 운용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자를 말한다. 예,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용신은요, 그야말로 예, 길흉화복에 결정하는, 길흉화복을 결정하는 주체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길과 예, 흉을 예, 화복을 갖다가 결정하는 주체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이 용신은요, 용신을 빼고는 이 명리학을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용신이 그만큼 우리 그 명리학에, 즉 사주에 있어가지고는 그 엄청나게 이 용신 자체가 기륭하복을 담당하고 복을 에, 거기에서 성패가 갈리는 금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를, 일주를 임받은 통치자다. 그러니까 일주, 일주, 두 일주를 대신해 가지고 임받은 통치자. 이것이 에, 여러분 에, 저번 시간에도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주 자체에서 보게 되면은 일간이 나이고 격 자체가, 즉 격국 자체가 그 사주의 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용신은 크기에 상응한 정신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즉 통치자와 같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격국과 용신의 그 이 비유한 그런 과정에서 과연 그러면은 격국과 용신을 어떻게 볼 것인가, 예, 이러한 그 설명을 전번 시간에 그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륭하복 결정의 주체가 되고 일주를 대신해서 임받은 그런 통치자다. 그러한 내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용신이야말로, 용신이야말로 사주를, 성패를 가름하는 그러한 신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용신을 모르고서는 사주를 여러분 풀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길할 것인가 흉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 모든 그 기준이 용신에, 용신에 달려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격이 좀 높고 낮고 하는 것은 그것은 사람마다 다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승할 거냐 패할 것이냐 이런 부분은 전적으로 이 용신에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용신이 예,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 용신의 용신의 중요성인데요. 용신의 중요성, 이게 얼마만큼 중요하냐 하면은 그렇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보죠. 사주팔자 중에서 제일 중요한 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를 위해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이 용신이다. 그러므로 사주를 판단하면서 용신을 가려내고 또한 용신의 무력, 유력 무력을 파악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한 일이므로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꼭 풀어야 하는 것이 이 용신입니다.
그 두 번째로 격국을 파악하고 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엄밀히 따지면은 격국은 그 사주의 명칭이나 사주가 지닌 특성 중에 일부를 표현한 것에 불과하고, 격국만 가지고는 그 사주가 좋은 사주인지 나쁜 사주인지 또는 그릇의 크고 작음을 알 수가 없는데 그 사주가 성격이 되었는가 파격이 되었는가, 즉 성패를 가름하고 판단하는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용신인 것이다. 이렇게 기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격이 성격이 되고 파격이 되고, 자, 앞서 공부를 한 내용대로 이 사주의 격국이 바로 월지지장에서 지장간에서 투간되어 가지고 격이 성격이 되는데, 여기에서 다른 아무런 합도 없고 충도 없고 이러면은 바로 성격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투간된 그 격이 합을 했거나 아니면은 충을 받거나 이렇게 변하면은 파격이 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격과 파격의 여부, 즉 그 성패를 가름하는 에, 그러한 에, 작용을 한다. 그래서 이 용신이 그만큼 중요하다. 에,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용신은요, 사주의, 자, 사주의 성격과 파격, 성격과 파격을 에, 가늠한다. 자, 그러니까 이 용신이 그 얼마만큼 중요한가를 여러분요, 잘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우리 인간 자체에서 말이죠, 신체가 아무리 좋아도 정신 자체가 온전하지 못하면은 옳은 사람으로서 활동이 불가하듯이, 그렇게 바로 사주에서도 이 용신 자체가 힘이 있는지 힘이 없는지, 용신 자체가 또 합을 해가지고 변할 수도 있고 말이죠. 용신 자체가 충을 해서 힘이 또한 그 없어가지고 여러 가지로 변화작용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용신 자체도 격이, 격이 성격이 되고 파격이 되는 것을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용신 자체도, 용신 자체도 힘이 있는가 없는가, 과연 그러니까 천간의 갑목이 용신이라면은 지지에 만약에 갑목이 용신이라면 지지에서 이렇게 인목이 있으면은 이렇게 뿌리가 있는 겁니다. 보면은 그렇잖아요. 보면은 이러면은 힘이 있는 것이고, 만약에 이것이 갑목이 용신인데 이렇게 됐다라면은 자기 자리에 뿌리가 없는 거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이런 거는 힘이 없는 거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무력한 것이고 힘이 없으니까 무력하죠. 아까처럼 말이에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인을 깔고 앉았으면은 이것은 여러분, 이것은 유력한 거죠. 힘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꼭 천간에 있는 용신이 지지의 바로 밑에가 아니더라도 자리를 바꿔서 혹은 이렇게라도 지지에 적통을 하든지 착결하면은 그것이 그 강도의 차이는 나겠죠. 바로 밑에 있으면은 이것은 상당히 힘이 있는 걸로 간주가 될 수가 있는데 바로 뿌렸으니까 그러면은 이것이 옆으로 뻗치면은 그 정도의 힘은 약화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이 용신의 유력무력, 그리고 지지에 있으면은 천간에서 도와주는지 반대로 이런 것도 살펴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차근차근히 지금 공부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게 되면은 즉 사주의 용신이 위치가 좋고 힘이 있어 성격이 되면은 부귀와 장수를 누리는데 용신이 사주에 없거나 있어도 자 미약한 경우에는 가난을 면치 못하거나 고통의 세월을 보내게 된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사주에는요, 사주에서 용신이 대부분 사주에 용신이 있습니다. 보면 있는데 용신이 없는 사주도 있습니다. 사주 자체에서. 때문에 그런데 사주에서 용신이 있으면서 힘이 있고 이러면은 상당히 모든 어떤 일을 하더라도 힘이 있게 진행이 되는데, 있기는 한데 아까처럼 말이죠. 힘이 없거나 이런 식으로 힘이 없거나 혹은 이렇게 갑목용신이라면 이거 역시 힘이 없는 거잖아요. 보면요. 자기 자리 힘이 없으니까. 그래서 달랑 갑목 자체만 있는 경우 갑목이 용신이기는 한데 이거 자체가 나를 도와주는 지지의 뿌리가 없는 경우에 이것은 힘이 없는 거란 말이죠. 혹은 이렇게 이 기토가 있어가지고 합을 해버리면은 근본적으로 갑목이 용신인데 합을 해가지고 오행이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용신의 변화가 오는 겁니다. 이럴 때에 용신이 소위 기반되거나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때문에 이런 부분을 용신이 사주에 있으면서 힘이 있느냐, 있기는 한데 힘이 없을 경우도 있고 힘이 있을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사주에서도 용신이 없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용신이 사주에 확실히 있으면서 힘이 있으면은 이것은 모든 것이 좋은 사주로 귀결이 될 수가 있는데, 용신 자체가 없거나 만약에 있어도 미약하게 되면은 이것은 일생을 통해서 가난하거나 그 뭔가 내가 성취하고자 하는 일이 마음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예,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넘어가세요. 십오 쪽에 네 번째로, 즉 어떤 격의 좋고 나쁨을 논하기 전에 용신의 유무와 유력무력의 상태가 사주의 기능을 좌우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로 용신은 용의 그림에서 용의 눈을 그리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면서도 어렵다고 하듯이 이와 같이 용신을 찾는 것이 어렵다는 표현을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의 그림에서 용의 눈을 그리는 것이 최고로 어렵다고 하듯이 사실 사주에서 이 용신을 찾는 말이죠. 찾는 이러한 과정이 상당히 어렵다. 그런 내용을 지금 비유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용신이 있느냐 없느냐 사주에 있으면은 힘이 있느냐 힘이 없느냐 이런 부분을 잘 관찰을 해야 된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그러므로 사주의 핵심이 되는 용신이 순수하고 튼튼하면 사주가 유익하고 윤택해지지만은 용신이 미약하거나 분명하지 않을 때는 운명의 성패를 장악하는 능력이 약해지는 법이므로 용신의 상태와 주변 관계 맥락을 잘 살피는 것이야말로 사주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지름길이 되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신 자체가, 용신 자체가 그야말로 사주의 핵심이다 보니까 사주 자체에서 얼마나 용신이 순수하고 튼튼하냐, 아니면은 그 뭔가 아주 용신이 있기는 한데 미약해가지고 힘도 없는 데다가 또 다른 합이나 충이 있어가지고 더욱더 힘을 못 쓰게 한다든지, 이게 되면은 이것이 사실은 엄청나게 모든 것이 내 뜻한 대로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변에, 주변의 모든 과정을 정확히 살펴서 판단을 해야만이 사주를 올바르게 판단을 할 수 있다. 네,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넘어갑니다. 예, 이 용신의 그 의의와 중요성을 잠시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렇다면 이 용신을, 용신을 에, 판단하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는 신강신약, 자, 사주의, 사주의 신강과 신약을 알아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